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복지사입니다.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리플이 IPO한 이후에 오르니 가격이 내려가느니 이것저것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제목이나 영상 썸네일은 유튜브 하시는 사람들은 다 이해를 하겠지만 <laughs> 어느 정도는 관심이 가게 해야 사람들이 눌러보지 않을까요? 저 정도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제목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는데 뭐 어쩌겠어요. 아무튼 일전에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12개월 이내로 리플사가 IPO를 할 것이다 라는 뉘앙스를 띠는 그런 이슈가 대중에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리플 IPO로 주식이 발행되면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와 하락할 것이다로 나누어지는 이런 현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다른 유튜버분은 어떤 영상에서 10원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에 대해서는 이제 IPO 이후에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만들 건데 그거는 사람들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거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선 기업들은 IPO 하기 전에 최대한 기업의 가치를 부풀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본인들이 여지껏 투자해 왔었던 투자 금액을 회수한다거나 그런 게 이제 수월하니까요. 특히 스타트업 기업들에서는 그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어떤 기업이건 간에 어쨌건 회사 가치가 높은 상태에서 IPO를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렇잖아요. 회사 가치가 안 좋은데 IPO를 하면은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자영업자세요. 그래가지고 어떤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게를 이제 그만두고 이제 팔려고 내놓았어요. 요즘은 굉장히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권리금이라는 게 좀 없어지고 있는 추세고 있던 권리금도 없어지고 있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권리를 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권리를 이제 설정을 해야 될 거잖아요. 부동산에다가 저희 권리금 1억으로 해주세요, 2억으로 올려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할 텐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 나는 1억의 권리금을 받겠어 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그거에 대한 근거가 있으시겠죠. 내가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한 달에 순수익이 얼마 정도 남으니까 이 매출 곱하기 1년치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권리금을 산정을 하곤 하는데요. 만약에 그 가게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 분이 처음으로 이렇게 딱 와가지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올려놓은 이제 가게에 대한 가격을 듣겠죠. 근데 이제 권리가 1억이라고 하면 아, 무슨 권리가 1억이야? 어떻게 하길래 권리가 1억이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가게를 보러 오겠죠. 그리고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아, 권리가 왜 1억이냐? 하니까 우리 매출이 이 정도 이 정도 나오고 지금 1년에 이 정도 이 정도를 벌 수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가게다. 그래서 나는 권리를 1억으로 올려놓았다. 약간 이런 거죠. 그에 비해서 매출이 나오지 않는데 가게를 내놓으려고 하면은 권리금이라는 걸 받을 수 있을까요? 물론 나 처음에 들어올 때 이 권리금 내고 들어왔어. 그러니까 다음 들어오는 사람도 권리금 내고 들어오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만약에 동종업이 들어오는데 그 전에 있던 가게가 또는 매장이 그 정도의 수익을 못 가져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권리금을 내라 그러면 사람들이 그거에 오케이 해가지고 권리금을 내고 그 가게에 들어오려고 할까요? 그런 의미에서 외부적으로 보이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 이제 기업의 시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업들은 IPO 하기 전에 최대한 기업 가치를 부풀리려고 한다라는 거에 대한 이해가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뭐 비상장 주식이라든가 일반적이지 않은 것들을 제외하고는 리플사는 현재 XRP의 시총으로 덩치가 판단이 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XRP의 가격을 올려서 시총을 최대한 키울 것이다. 이게 IPO 전에 있을 만한 이제 가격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죠. 그리고 IPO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가정 하에 이제 큰 투자를 받게 되는 거죠, 리플사가. 자, 아무튼 만약에 회사가 돈을 많이 확보를 했어요. 투자 자금을 많이 확보를 하면은 그 회사는 그 돈으로 무엇을 할까요? 여기서도 이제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제조 공장을 하나 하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갖고 어떤 물품을 찍어내는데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기계를 하나밖에 안 가지고 있어요, 공장에. 그래가지고 뭐 한 시간에 100개밖에 못 찍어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물건을 너무 좋아해줘. 그래갖고 여기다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먼저 할까요? 저라면 아마 공장을 넓히고 기계를 더 들여와가지고 더 많은 상품을 찍어낼 것이라고 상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시겠죠? 그런 것처럼 리플사가 기존에 하고 있던 그런 일들, 그러니까 지금 기업의 덩치를 부풀려주고 있는 그런 일들에 우선적으로 먼저 투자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리플넷의 확장이죠. 우선적으로는 리플넷의 저변 확대에 가장 큰 투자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엊그제 리플 관련 자료를 다뤄주시는 그 리플 매니아님 영상에서 굉장히 재밌는 걸 봤는데요. 구글에 리플넷 맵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리플넷을 사용하는 나라들이 이렇게 지도에 표시가 됩니다. 엄청나죠? 지금 사진들을 보면은 전 세계에 리플넷이 깔려가고 있습니다. 미국이랑 유럽 사용하는 곳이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일본은 뭐 미쳤습니다. 빡빡해요. 여기에 이제 참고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자료가 하나 있는데 테슬라 슈퍼차지 맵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테슬라 슈퍼차지, 그러니까 충전망인데요. 전기차 충전망입니다. 이것도 부족한 상태이고 지금도 테슬라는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테슬라 슈퍼차저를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 리플사도 이런 식으로 리플넷을 확장시키려고 할 것이에요. 그래야 더 많은 은행들이 ODL을 사용하고 더 많은 기업과 개인들이 ODL 서비스를 사용할 것이고 전 세계 송금 시장의 파이를 잠식할 것이고 이 잠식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커진 파이를 수용하기 위해서 XRP 개당 가격이 상승해야 할 것이다. 이게 저번 영상에도 이야기했던 리플사가 ODL상에서 XRP를 사용하고 글로벌 송금 시장을 잠식해 나가면서 이 개당 XRP의 가격이 팽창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건 IPO를 한다고 해서 전혀 변함이 없어요. IPO를 한다는 건 해당 기업이 재정 건전성을 충분히 확보했다는 이야기도 하고 나아가서 리플사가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채널이 하나가 더 추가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말이죠. 기업들은 본인의 회사 덩치를 내세워서 지속적으로 자금을 유치하고 그를 통해서 서비스를 개선하고 확장하고 그리고 또 신상품을 개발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해 나가면서 또 가치를 올리고 자금을 유치하는 것의 순환입니다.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리플사가 IPO를 한다고 해서 기존의 XRP 가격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그 구조에 대한 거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IPO 이후에 덩치가 커진 리플사는 ODL 확장에 더 힘쓸 것이고, 그래서 서비스가 더 많이 사용되고 가치를 높여 나갈 것이라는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